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 말씀. 그런데 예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오늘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은 모세가 노래한 노래의 일부분입니다. 가운데 부분입니다. 가운데 부분인데 노래가 길어서 한꺼번에 다 묵상을 못하고 오늘 하고 또 내일 또 하고 어제도 했고 그리고 그 앞에 주일날도 이걸 했습니다. 근데 주일날 한 것은 이 노래에 대한 노래였어요. 이 노래를 왜 불러야 되냐? 이 노래를 부를 때에 내 마음이 평화로다. 그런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되는 그 노래에 대한 노래를 31장의 15절에서 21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모세가 총회 앞에서 발표한 노래는 31장 30절에 서론이 있고 32장 1절부터 쭉 이제 있는데, 오늘 그 앞에 반을 어제 묵상하고 오늘 절반 안 되게 묵상을 합니다. 그냥 이거는 말 그대로 시로 되어 있지만 노래로 되어 있지만 노래 가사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게 그 노래 가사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뒤에 27절, 28절, 29절, 33절까지는 사실 굉장히 난해한 건데 그 난해하다고 해서 아직 풀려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쉽게 읽혀지지 않는다는 것이지 그 뜻 자체는 어려운 것은 아닌데 쉽게 그냥 쭉 읽어지지는 않는 부분이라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읽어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그 모세의 노래만 가지고도 우리는 아주 중요한 그리스도의 신학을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쭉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색깔을 칠해놨기 때문에 색깔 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개역 개정은 따옴표가 없기 때문에 어디서 잘라야 될지 잘 모를 때가 있는데 세심하게 여기서 읽게 되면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15절에 이 노래는 총회에서 발표했는 노래인데 두 번째 노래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근데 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오늘 지금 15절부터 말하고 싶은 것은 배교한 이스라엘 백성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살이 찌고 살이 찌니까 하나님을 발로 찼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살이 찌니 하나님을 발로 찼구나. 우리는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다니는 거예요. 평소에 노래를 이렇게 하다가 이건 평소에 그런 노래를 우리가 살이 찌니 하나님을 발로 찼도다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는데 가난해서 고난을 당하고 나면 그 노래가 정말 맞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 노래를 부르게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왜 발로 찼느냐 하면 배가 부르고 살이 찌니까 그랬구나. 국민소득이 높아지니까 교회 갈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많을 것 같은데. 살이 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면 창조주를 잊어버리고 구원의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이게 반석이라는 말이 노래 가사에는 반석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황량한 들판에서 나무가 없고 숲이 없을 때는 돌, 큰 돌이 구원의 돌입니다. 비가 와도 그 돌 옆에는 안 떠내려가고 다른 데로 가면 사태가 무너지고 땅이 그냥 쓸려 내려가고 그렇지만 바위에는 안 그렇습니다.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어느 방향으로 가도 바위 옆에서는 그늘이 생기니까 숨게 되죠. 거기다가 적군들이 쳐들어와도 바위 뒤에 숨고요. 그래서 아주 바위를 아지트로 삼는 이 사반 같은 짐승들이 있죠. 그게 아주 지혜롭다고 솔로몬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그 반석인데 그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바위, 그게 반석이. 근데 구원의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16절에 이방신으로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키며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우리는 종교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이것저것 의지하다가 사람을 의지하다가 사람이 배신하면 바로 신을 찾아가서 의지하게 되고 물어보게 되고 예언을 알고 싶어하고 그렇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안 믿으면 자동으로 이방신을 섬깁니다. 교회에 안 나가고 안 잊어버렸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교회에 안 가는 순간, 하나님을 안 믿는 순간 벌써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떠났다는 것은 이방신을 섬기게 돼요. 나는 무신론자다. 무신론 없는 거예요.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가증한 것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였다. 여기서 가증한 이런 단어는 가증스러운, 가소로운 뭐 이런 거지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가증한 원래 의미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화를 나게 만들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이 진노하게 만드시는 행위라는 거죠. 그게 죄라는 거죠. 17절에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께 제사했다. 우리는 원래 제사를 유교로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제사를 지냅니다. 그런데 이제는 교회 다니면 제사하지 말아라 그렇게 가르치니까 원래 교회는 제사를 안 지내는 줄 알지만 제사 지내는 유대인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그 제사를 안 지내도 되도록 제물이 되시고 제사장, 마지막 내가 제사장이다. 그리고 마지막 제사장으로 드림으로써 예수님 이후에는 제사장이 필요가 없게 되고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된 것인 것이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제사를 드리긴 드리는데 귀신들에게 제사를 드렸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알지 못하는 신과 최근에 생긴 귀신들, 귀신도 이제 새로운 귀신이 생깁니다. 이게 특별한 새로 들어온 귀신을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이거 뭐 특별한 거다. 잘은 모르지만 부적이 이거는 컴퓨터로 쓰는 부적이고 이거는 뭐 누가 쓰는 부적이고 이런 새로운 것을 막 이렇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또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매니아가 있죠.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게 결국은 새로 생긴 귀신들에게 쫓겨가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죠. 18절에 낳은 반석과 관계없고 창조주는 잊었도다. 낳은 반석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고 우리의 반석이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그 창조주를, 우리를 만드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19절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다. 우리 왜 미워해요? 다른 신을 섬기고 아버지를 보고 쌩 까고 다른 집에 가면 어떻게 돼요? 뉴스에 자꾸 뭐 아버지 친구한테 갔다 이랬는데 그러면 아버지가 화를 내는데 그게 이제 격분하면 결과가 아주 안 좋게 되죠. 자, 그렇게 이제 아버지를 떠나버리는 그런 자녀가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미워하고 그 벌을 내린 거예요. 그리고 자녀가 경노한 까닭, 자녀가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자녀가 아버지를 화나게 만드니까 화가 나서 자녀를 아프게 만들고 고통을 당하게 만들고 그런단 말이에요. 20절에 하나님이 말씀이라 그러면서 이제 하늘색 글씨가 있습니다. 하늘색 글씨는 하나님이 직접 내가 내가 하면서 1인칭으로 이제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기리라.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봐요. 우리가 잘 때도 하나님은 안 잡니다. 잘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마치 잠을 안 자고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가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네 공부를 왜 안 하고 노냐? 아니 좀 이따 하려고요. 좀 이따 언제 할 건데? 12시 넘어서 잠 안 자고, 예, 전 잠을 좀 줄이고 공부할래요. 그런데 잠을 줄이고 잠 안 자고 공부하는 사람 없습니다. 반드시 자야 됩니다. 안 자면 안 되도록 돼 있어요. 우리가 보통 8시간 자야 된다 그러는데 우리가 아무리 문 앞에 나가서 지키고 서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한다고 해도 결국은 잠자는 8시간 동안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그렇게 해도 8시간 동안은 완전 무방비 상태. 다른 말로 말하면 100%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이 그 8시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깜빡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깜빡 잊어버려요. 이게 눈동자라고 하는 것은 죽기 전에는 이게 절대로 안 감기는 게 동공인데 이 동공이 죽었는지 자는지 알아보려면 눈을 뒤집어 보면 알거든요. 이게 잠이 안 들어요, 이 눈은. 그래서 불꽃 눈동자 같이 지켜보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눈동자같이 지킨다. 그런 뜻이.
하나님이 우리는 자고 있지만 눈동자처럼 감기지 않고 우리를 여전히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얼굴을 숨겨보세요. 제가 여기 낮에는 이 고양이가 오면 쫓지만 밤에는 뭐 요 올라가가지고 뭐 난리 법석을 떨잖아요. 그거 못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지켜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지켜줘가지고 안 올라갔는데 하나님이 딱 고개를 돌리는 순간 막 떼거리로 올라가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면 우리는 바닷물의 온도를 1도만 떨어져도요, 그 고기 살던 고기들이 다 도망가고 새 고기가 다른 고기가 들어와요. 바닷물, 동해 바닷물이. 그렇게 온도를 정확하게 유지해가지고 왔는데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뭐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엄청나게 사역하고 계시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얼굴을 돌리고 나서는 뭘 보느냐 하면 그들의 종말을 보리라. 그들의 종말은 패역하고 돌아선 이스라엘 백성의 종말을 보리라. 그렇게 20절에 말하죠. 그 종말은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이며 진실이 없는 자들이다. 하나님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다. 21절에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그 종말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나를 화나게 했으면 나도 그들을 분노를 일으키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친구들을 다른 비슷한 친구를 데리고 와서 이제 네가 내 아들 하자. 그러고 데리고 와가지고 아들을 못 본 척하고 그 아를 데리고 맛있는 거 사주고 막 하고 이러니까 그렇게 하는 아버지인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보면 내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을 시기나게 하겠다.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라. 이 대화를 해보면요, 전혀 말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게 머리가 날마다 하나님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한테 가서 하나님 얘기하니까 무슨 엉뚱한 소리하고 뭐 자기들 우상 얘기하고 이런데, 그런 어리석은 민족이 하나님 믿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세지고 자기들을 쳐들어와가지고 혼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분노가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그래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분노의 불을 가지고 스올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이 스올은 원래 땅 밑에 있는 게 스올인데 땅 밑에 들어가면 뜨겁지는 않는데 이 하나님이 분노를 일으키면 지옥에 따라가서 죽음이 지옥까지 따라가서 뜨거운 불 속에다 지옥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죠. 스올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스올도 이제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엄청 힘든 상태로 만들어버려요. 땅과 소산을 삼키고 산들의 터도 불사르리라. 먹을 것이 없도록 다 태워버리고 산들의 터도 불타리라. 그렇게 뭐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스올까지 따라가서 불을 태워버리겠다는 거예요. 23절에 내 재앙이 그들에게 내리며, 이 비 내리듯이 재앙을 갖다가 딱 내립니다. 그러면 문 열고 밖으로 나가는 순간 재앙을 들어봤습니다. 방에 들어앉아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방까지 이제 재앙이 들어오게 되는 이제 이야기들을 하게 되죠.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라. 하나님 그만 쏘세요. 이제 잘못했습니다. 이제 돌아갈게요. 안 돼. 너무 미워. 화살이 다 끝날 때까지 계속 쏘는. 24절에 주리고 쇠약하며 가마솥 더위와 독한 질병과, 이제 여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사실은 이제 삼복 더위가 이제 덕치는데 에어컨 없으면 거의 죽을 지경입니다. 이게 제가 시골에 있어도 이 산에 이 나무가 없는 곳에 가게 되면 거의 더위에 죽을 지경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아예 그늘나무 밑에도 믿을만 하지 못하니까 가지 마라 그래. 차라리 물 옆에는 되는데 되게 뜨거울 때는 나무 밑에도 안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나가지 마라 그러는데 그 되게 더우면 가마솥 더위, 여기서는 지금 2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불같은 더위, 불볕 더위라고 하죠. 저는 이제 가마솥 더위라고 표현해 놨는데 그런 더위와 독한 질병과 이런 것들로 아주 왜 그런 어려움이 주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렇다. 아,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런 거 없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것이 은혜로워지고 기뻐지고 감사해져요. 근데 하나님을 딱 떠나는 순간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죽는 사람이 막 생기고 살아있어도 그게 산 게 아니에요. 기쁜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그게 죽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들짐승들이 이와 티끌의 독을 보내리라 이렇게 했는데 들짐승들이 이가 지금 우리 그 진드기가 주는 그 병이 뭐죠?
츠츠가마시.
아니 쓰쓰가무시 말고 요즘 다른 이름 부르잖아요. 그거 시골 사람들에게 걸리는데 이게 진드기가 잘 알죠 우리는. 그 소한테 붙어가지고 이렇게 콩알보다 커지면은 이게 구멍이 똥구멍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이게 피를 잔뜩 먹고 떨어지면은 그 피가 전체의 그 벌레만, 새끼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놈이 이제 풀에 달아붙어 있다가 소가 풀을 뜯기 위해서 이 코를 숨 쉬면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오면 이산화탄소를 냄새를 맡고 팍 뛰면서 소 입 주위에 이제 달라붙게 되고, 달라붙으면 이제 뿌리를 박아서 이제 피를 빨아먹게 되는데, 그게 이제 사람 몸에 붙게 되면 이제 그 요즘 시골에 경보를 내렸어요. 시골에 이제 나갈 때는 꼭 스타킹을 신고 이렇게 진드기가 안 물리지 않도록 딱 이빨로 피부를 물면 이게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데는 모르고 어른들도 보면은요, 그게 달라붙어 있는 걸 모르고 그냥 생활하는 수가 있어요. 머릿속이나 이런데. 근데 그렇게 안 하도록 꼭 옷을 입고 다니라고 이제 주의보가 내려졌어요. 지금 여름에.
근데 이게 물면 자리가 안 깎아.
그런데 이제 그런 벌레들이 짐승의 이 같은 것들이 괴롭히고요. 또 티끌의 독, 이 티끌의 독은 티끌에서 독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흑사병 같은 것도 나오고 특히 파상풍 같은 균들은 다 흙 속에서 이제 있게 되죠. 그 뭐 맨발로 다니다가 이제 독이 예, 티끌에서 이제 그렇게 독이 나오게 된다.
미세먼지.
25절에 밖으로는 칼에 안에서는 놀람으로. 이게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칼을 차고 다니면서 죽입니다. 그런데 방 안에 들어가 문 꼭꼭 닫고 들어앉아 있어도 깜깜한데 사람이 시체가 누워 있으면 깜짝 놀라서 기절해버리고, 그리고 결국은 살아있는 게 아니라 죽는 것, 그 망하는 것이죠. 근데 25절에 보면 청년도 처녀도 노인도 젖먹이도 다 그렇게 죽는다는 거예요. 칼에 안 죽으면 집에 돌아가서 놀라가지고 죽고 그렇게 합니다. 이 노래를 자꾸 부르면 이게 뭔 뜻인지 알아요. 생활하다 보면 아, 이걸 노래했구나, 이걸 노래했구나. 근데 이 노래를 안 가르쳐주면 금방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고도 성이 안 차니까 지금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인간들은 다 흩어버리고 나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하겠다고 그렇게 선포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 놓고 가만히 보니까 안 되겠는 거야. 네. 우리 아들 말 안 듣는다고 이놈 호적에서 파버린다 그러는데 호적을 내 마음대로 못 판다고요. 그 이름 올라갔던 거는 안 된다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름을 없애버리고 나를 잊어버리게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게 뭐가 걱정이 되냐면 그 원수들이 야, 하나님은 없어. 우리가 단수가 더 높아. 이제 그렇게 말할까봐 그런다는 거예요. 알기는 이제 여호와라는 그 전지전능의 하나님이라는 건 알기는 알지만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고 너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제 지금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안 나면 아버지는 없는 거예요. 자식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있는 거지. 자식이 하나도 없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결혼 안 한 사람이 어떻게 아버지가 돼요? 뭐 결혼했다 하더라도 애기 안 낳으면 무슨 아버지가 돼요? 그러니까 자식을 없애려니까 아버지가 없어지니까 이거는 안 되겠다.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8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바보 같은 이 아들 여수룬, 이스라엘을 여수룬이라고 말했어요. 근데
애칭.
예, 여기는 여수룬이라고 안 말했지만 이 앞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여수룬이라고 부르는데 이 여수룬이 모략이 없어. 깨가 없어. 이스라엘 백성은 깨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긴다, 머리 쓴다 이렇게 하잖아요. 실제로 유대인들은 그냥 죽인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 줄 쭉 세워놓고 총 막 쏘고 그 뭐 묶어놓지도 안 하고 줄 서라면 줄 서고 옷 벗고 서라면 옷 벗고 서고 그렇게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냐면 모략이 없고 분별력이 없다. 모략이 없는 건 알겠는데 분별력이 왜 없어요? 왜 없는지 그 29절에 얘기하죠. 만일 여수룬이 지혜가 있었다면 이것을 깨달을 것이다. 뭐를요?
하나님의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 하나님을 안 믿으면 어떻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을 거 아닌데 못 알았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30절에 뭐라고 그래요? 그래서 30절은 그래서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야 돼요. 여러 번 읽고 이렇게 번역한 성경 저렇게 번역한 성경 온 성경을 찾아봐야 아, 이게 앞에 그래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여수룬을 버리지 않기로 했어요. 버리지 않기로 하고 포기 안 해요. 이제 영원한 이제 여수룬의 아버지로 살기로 바보 같은 우리 아들 진짜 바보 같아가지고 그 장애를 입은 자식이 나가지고 그걸 버리고 싶어서 버려놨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거 버리고 나면 난 아버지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아이를 도로 찾아오는 거예요. 그 버렸던 아이를 도로 찾아와서 포기하지 않고 이제 그걸 팔아요. 팔면은 나중에 찾아오면 되거든요. 그 사서 돈을 주고 찾아오면 돼. 그래서 여수룬을 팔아서 대적에게 주기로 했어요. 대적에게 줬는지 안 줬는지 돈을 받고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만약에 내가 안 팔았다면 어떻게 그 한 사람들 때문에 1,000명이 도망가고 둘이 돌아오니 둘이 쫓아오니까 10,000명이 도망가냐? 내가 안 팔았으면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쫓아오는 그들은 자기들의 신보다 하나님의 신이 자기들이 믿는 신보다가 약하다는 것을 원수들도 안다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냐? 이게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서 너들을 샀다는 거예요. 이 대적이. 하나님한테 이스라엘 백성을 샀기 때문에 너들을 한 사람만 보내가지고 1000명을 쫓이고 두 사람 보내서 10,000명을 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팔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에 대적한 결과물에 대해서 오늘 이제 얘기를 32절 33절 합니다. 여수룬의 포도나무와 밭의 소산은 독이 되고 써서 못 먹게 되리라. 포도주는 뱀의 독과 같이 되리라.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포도나무를 심을 때 풍성하게 열리기를 원하면서 포도나무를 심잖아요. 근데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유황불이 떨어져 가지고 그 포도나무가 뭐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밭에서 나는 열매가 똑같이 고모라에서 그 지진이 날 때처럼 흔들어서 땅에다 다 묻어버리게 되고, 덜 포도주는 독이 든 포도가, 이걸 발효를 시켜서 먹으면은 알코올 발효를 해서 얼굴이 얼큰해지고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이걸 먹고 죽어버리고 이걸 먹고 막 써서 못 먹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포도송이도
독과 같이.
쓰고 그 포도를 만들어도 쓰고 그렇게 쓰다는 거예요. 33절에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그래 놓고 34절하고 이어져야 되는데 이 매일 성경 나누는 사람이 그 중간에 다 탁 잘라버렸어요. 잘라가지고 내용이 중간에 끊어져 버리는데 34, 35까지가 이제 같은 맥락의 말입니다. 34절에는 여수룬이 애쓰고 노력한 결과물이 내게 있다. 그러니까 쓴 포도를 이런 것들이 내 곳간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내 곳간에 쌓여서 아주 봉해져서 아무도 못하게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35절에 여수룬에게 보복할 날이 다가온다. 그걸 내가 보관하고 있으면서 여수룬이 망할 때를 내가 기다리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여수룬이 언제 망하냐 하면은 그들이 실족할 때, 그들이 환난 날에, 그들이 일이 곧 닥치는 그날에 내가 그것을 이제 그 보복을 하게 되는데, 36절에도 굉장히 빨리 이야기가 지나갑니다. 보복한 뒤에 베푸는 긍휼이 36절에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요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내일 거니까 36절부터 보복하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천천히 우리 묵상은 천천히 이렇게 깊이 읽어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오늘 했는 걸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모세의 노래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아무리 못돼서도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 노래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평안을 주는 그런 신명기의 모세의 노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